내가 이거 혼자서 클리어하기엔 시간이 도저히 부족할 것 같아서 는 왜 단추가 여보세요?
귀여워.
응?
전화를 받아주었구나.
왜?
한결이는 전화를 받지 않았어.
나 지금 아이작 클리어 각이라니까. 나 이거 다 했어. 해군 각이라니까. 미쳤다니까. 나 뒷 이작하고 있다가 지금 흥분해가지고 방송 켰거든.
어, 어, 어,
단추야 지금 막 켰거든.
어, 어,
아 나 미쳤어. 나 이거 지금 드디어 다이스를 깰 수 있을 것 같아 얘들아. <laughs>
어. 음, 다이스가 뭔데?
아 족같은 게임.
어머, 어머. 한번 가볼까요?
어, 어딜요?
클, 클리어로 가볼까요?
가자.
음,
오. 이렇게 강력하면은 여러분 내실을 하러 어 돌아다녀도 되는 거 아니에요? 아 미안해. 나 너무 흥분해서.
어.
후. 뭐 하고 있었어 너?
나 오랜만에 이제 네모 세상에서 나와서 친구들한테 한번 전화를 해봐야지 하고 이제 한결한테 전화를 했지만 한결이가 전화를 받지 않았어.
어. 아. 어.
근데 방송을 하고 있다.
<laughs> 아니.
지금 겨, 사람들한테 겨드랑이 보여주고.
어. 아니 나도 근데 여행 갔다 와가지고 통화 막 걸어보려고 했는데 너랑 레트님이랑 다 바빠가지고
음. 한결이랑 전화했어?
한결이한테도 못했네. 내가 통화하겠다고 했는데 애들이 다 답장을 안 해서. 저
응, 내, 네모 세상에 있어.
으... 단추야 이제 좀 어때? 바깥은 어때?
이 보고 싶어 사장이야.
눈이 부시진 않아? 그래 그래 그랬구나.
도끼 여행 갔다 와서 어땠어?
음 그럼 그럼.
안 보고 싶었냐고, 나 안 보고 싶었냐고, 양도개.
음, 음. 아 보고 싶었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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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락했잖아. 음.
응,
연락했지만 다들 탄광 안에 들어가 있는지 답변이 너무 늦더라고.
맞아.
너? 너 임마 저거 내 디코 디엠은 답장도 안 하고.
어, 아, 아. 저, 저게 언젠데?
목요일
몇 시 하는데?
다시 일곱 시.
저녁 일곱 시?
어.
그래?
와. 나 근데 오늘 야구 보기 전에 아이작 저거 깨야 되거든?
응, 어,
그래서 오빠 갈게.
응,
음, 다른 사람 잘 찾아봐.
음.
간다. 수고. 어, 오빠 지금 바빠. 나. 오빠 지금 이거 깨야 돼.